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서로 물고 물어 뜯게 만들기 작전으로 시원하게 응징을 하면서 마무리한 법전이었죠.
은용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상식적이지가 않잖아.
선배는 평생을 가도 모를 마음이죠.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사람의 마음이요.
은용이 해낸 이 모든 순간순간에 사실 은용을 믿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없었다면 아마도 이루지 못할 일들이었음은 분명합니다. 함께 소년원 시절을 보내고 함께 명회장 밑에서 일을 하고 진호를 컨트롤하려고 약에 손대게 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 둘은 가족이나 다름없는 절친이었고 약 때문에 달라진 진호에도 그의 배신에도 은용은 진호의 할머니를 보살폈었고 그런 마음을 알았기에 마지막 순간에는 진호 또한 그를 위해 목숨을 던지면서까지 그를 도우려 했던 거겠죠.
네 소년원 있을 때 내한테 했던 말 생각나나? 이 지옥 같은 데서 버틸 수 있는 이유가 가족 때문이라고. 사는 게 암만 지옥 같아도 니는 꼭 버티라. 니한테는 장대수이도 있고 서울법대도 있다 이가. 나는 인자 우리 할매 보러 갈란다. 친구야, 보고 싶네.
그리고 한나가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으면서 힘들어할 때
어차피 난 은 대표한테 빚이 많아요.
그 순간을 함께하며 한나를 일으킨 사람이 은용이었기에
인연이 변호사님하고 좀 비슷하죠?
한나 또한 그 무슨 일이 일어나도 언제나 굳건한 은용의 서포터가 된 거고
용이한테 내 걱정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전해요.
기차간에서의 한순간에 준경의 편을 들게 되면서 은용 또한 자신에게 힘이 되어주는 준경의 엄마를 만나게 되고 혜린이 베풀어준 그 따뜻함을 은용 또한 평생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고 말이죠.
우리 다 같이 한 건데 뭐. 시작은 네가 했고 대충이가 끝냈고 한나, 계장님, 한부장님까지 다 하나가 됐으니까 가능했던 거지.
우릴 하나로 만든 게 오빠였잖아. 모두가 오빠를 믿었어.
역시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무엇인지 여실히 보여줬던 법쩐 마지막 회가 아닌가 싶은데요. 은용팀도 뿌린 대로 거둬들였고 기석과 명회장도 자신이 뿌린 대로 다 거둬들였으니 말이죠.
명회장은 자신만이 살아남기 위해 모든 걸 파괴하는 선택을 했고 결국 내가 졌다.
은용의 계획은 명회장이 바우펀드라는 폭탄을 터트린다 선언한 후
내 계획에 어디가 잘못됐던 것일까?
자아 성찰로 시작이 되는데요.
명회장의 오래된 커넥션은 응집력이 세고 강하다. 외부에서 공격하면 더욱 똘똘 뭉치게 만들 뿐이다.
은용의 계획의 실패 원인은 밖에서부터 깨면서 부수려 했던 것이었고
밤을 새워 되짚었고 아침이 밝았을 때 다시 싸우기 위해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떠올랐다. 내부의 분열을 일으켜 서로를 약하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
결국 진실은 묻혀지고 새로운 진실이 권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지긋지긋해진 은용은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하는 싸움은 기생충 한두 마리 잡는 걸 목표로 하지 않을 거야. 썩어빠진 것들 싹 다 쓸어버려야지.
명회장이 터트린 폭탄으로 쥐새끼들을 잡을 쥐약을 생산해내고
아주 먹음직스러운 쥐약을 준비해뒀어.
자신의 최대 약점이자 이 싸움의 마지막을 장식할 태춘이가
너 알잖아. 법과 원칙 그런 걸로 절대 못 이기는 거. 영리하지 못한 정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자발적으로 은영이 팀을 탈퇴하도록 만들지만
괴물과 싸운다고 괴물이 되면 그건 그냥 다른 괴물일 뿐이잖아. 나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검사 같은 거 안 할래.
계산 없이 무모하게 달려드는 태춘 곁에 남계장이라는 든든한 조언자와
압력에 눈치 보지 말자 뭐 이런 얘기지 무식하게 다 들이받자 이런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함진이라는 든든한 조력자를 쥐어주죠.
앞으로도 보안 유지하면서 필요한 거 있음 가져와. 이기든 지든 따지지 말고 해야 할 일이면 해봐.
이 싸움을 끝낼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걸 마무리해야 할 한방이 되기를
검사가 법대로 제대로 수사해서 밝혀야 나중에 재판에서 문제 없게 쓸 수 있으니까.
기원하면서 말이죠.
약육강식의 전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이제 태춘이에게 달려있다.
그렇게 완성된 세팅에 내부 분열을 일으킬 쥐약에 준비를 끝낸 은용의 행동 개시. 명회장에게 쥐약을 먹이고 명회장이 먹은 쥐약을 주변 놈들이 알게 해서 그 먹음직스러운 쥐약에 콩고물이라도 챙기고 싶게 만들면서 슬슬 발동을 걸더니 명회장이 기석을 버리는 패를 선택하게 하면서 기석이 강퇴의 손절에 하대까지 경험하게 하고 나락으로 떨어진 남편의
너는 회장님 돈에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자신의 명예욕과 권력욕에 차질이 생긴 세희의 욕망을 자극해
나한테 협조해. 그래야 네 남편이 다시 기회를 얻을 수 있어.
기석이 지발로 은용을 찾게 만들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뭔데?
네가 잃은 모든 것 다시 찾게 해줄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기석으로 줄줄이 엮어 윗대가리들을 교도소행시키면서 은용은 기석에게 약속을 지키는데요. 자기 자리로 돌아온 기석은 거기서 만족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눈앞에 그 큰 돈이 나 잡수소 하고 있는데 그걸 두 눈 질끈 감고 돌아설 인성은 아니었던 기석이었고 은용이 등에 칼을 꼽는데요. 이것도 다 은용의 계획 중에 일부였던 거죠. 쥐약 먹은 놈을 집어삼키게 해서는 그 쥐약에 그놈도 죽게 만드는.
이제 황기석이 그 대가를 치룰 차례다.
그렇게 은용이 뒤통수를 치고 다 가졌다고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고
넌 그냥 겁먹고 쫄았던 거야, 이 신아. 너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수사해본 적도 없잖아, 안 그래? 한심하네, 진짜. 이번엔 가보자. 끝까지.
한 발도 물러서지 않는 은용에 기석은 불안하기만 하고 너랑 연관된 놈들은 모조리 잡아다가 쓴맛을 보여주겠다 다짐하면서
이제 슬슬 윤곽이 좀 잡혀가네?
없는 죄 만들기 있는 죄 부풀리기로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하니 은용도 마지막 단계로 접어들고
뭐 이 안에 있다고 반성할 양반도 아니고 이제 진짜 끝을 내야겠네요. 구치소 안에서 저하고 작업 하나 하시죠.
이수동으로 명회장과의 거래를 영진이 겁주기를 시작하고 세희와 기석의 욕망을 불사질러 기석의 도움으로 교도소에서 나오게 된 명회장은 은용이 돈 받고 은용이 따라 쪼르르 가버리고
모든 재산 잃고 울분에 차 있는 명회장이니까 황기석을 무너뜨리는 거라면 그 어느 때보다 확실하게 진술할 거야.
오 대표 죽음의 진실을 밝혀내고는
아줌마 사건에 대한 명회장의 진술이 끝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봐야지.
태춘이 출동을 하게 만드는데요. 영진과 명회장이 보냈다 생각했던 김 여사는 은용이 태춘에게 보낸 떡밥이었습니다. 그렇게 은용이 보낸 건지도 모르고 오 대표의 죽음이 자살이 아니라 여기며 수사를 해나가고 블랙박스에서 발견하게 되는 영진의 사진에
유서 지문 감식은 자살 사건의 기본인데.
오 대표의 유서 지문 감식 서류의 부재에
이런 사진 한 장, 이런 서류 쪼가리 하나 가지고 이 수사 얼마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림부터 그려놓고 하는 수사만 하셔서 잊으셨나 본데 원래 수사는 증거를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영진을 쪼여가는데요.
우린 서로 다른 길을 가기로 한 것 같은데요.
삼촌은 살리고 봐야지.
대신 법과 원칙 안에서만입니다.
준경이 태춘을 찾아 은용의 불법 증거 사본과 그 쥐약에 대한 자백 진술서를 넘기면서 태춘이 영진을 더욱더 쪼이게 함과 동시에
증거 조작하실 거 아니면 원본 하드 제가 가져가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닙니까?
기석이 압수해간 은용의 컴퓨터 보존도 성공. 한편 기석에게도 쪼임을 당하고 태춘에게도 쪼임을 당하고 있는 영진을 은용이 찾고 단물 다 빠진 영진을 기석이 어떻게 할까로 마지막 단계로 가기 위한 세팅을 끝내는데요. 명회장은 준경과 함진이, 영진은 태춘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석은 은용이 맡아서는 일단 명회장이 윤 대표 서류를 조작하는 기석을 보았다는 진술로 시작해서 오 대표의 죽음까지 몰고 가면서
이쪽 저쪽 다 잡아놓고 먼저 부는 놈한테 형량을 거래하겠다?
누가 누가 먼저 말하나 선착순 게임에 들어가고 명회장을 걸고 넘어지며 기석이 너는 어떡할래로 기석이 입술을 바짝바짝 마르게 하고 태춘은 명회장의 진술로 지문 하나 없는 오 대표의 유서로 영진이 너는 어떡할래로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가게 하면서 결국은 영진도 명회장도 줄줄이 죄를 시인하며
너한테 바라는 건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밖에 없었어. 네가 지은 죄, 죄값 치르는 것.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기석의 체포가 이루어지는데요.
당신을 오창현 살인사건의 공범으로 긴급 체포합니다.
결국 서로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에 지 혼자 살겠다고 허우적대다가 다 같이 죗값을 치르게 되면서 단체 생활에 가장 적합해 보이는 기석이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 싸그리 다 빼앗긴 명회장 또한 선택의 순간에는 돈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한 교도소에 오순도순 모이게 되는 명회장, 황기석, 이영진, 이수동의 준경은 다시 검사의 자리로, 블루넷의 새로운 대표가 된 은용은 또다시 넓디 넓은 몽골 땅에서 말을 달리며 모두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면서 드라마가 엔딩을 맞았는데요. 예상한 대로 벌받아야 하는 놈들은 법의 심판을 받는 엔딩이었습니다. 중간중간에 고구마 주간과 사이다 주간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소 긴장감이 떨어지는 순간도 있었고, 적당한 반전으로 흥미를 바짝 끌어올리는 순간도 있었고, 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고 먹고 먹히는 복수극에 법과 쩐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상황들이 좋았고, 12부작이라 스피디하게 진행된 스토리라인이 좋았던 법쩐. 법과 원칙을 지키면서 악에 맞서 싸운다는 게 얼마나 무력한 것인지를 잘 보여주면서, 부조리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 선과 악, 그 경계선에서의 정의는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순간순간 하게 했던 법쩐 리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